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 마가복음 14장 22절부터 31절입니다. 신약성경 80쪽입니다. 마가복음 14장 22절부터 31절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거룩하고 복된 날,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은혜가 그 사랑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하시게 되는 모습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요. 유월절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 마지막 10번째 심판인 장자의 죽음의 심판 앞에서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그런 축복의 사건이었죠. 애굽 땅에는 심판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사건이었습니다. 이 구원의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로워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려주신 게 아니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번 다른 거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어린 양을 잡았고 그 피를 문에 발랐고 먹으라 하신 걸 먹은 것밖에 없죠. 근데 하나님 그들을 구원하셨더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입니다. 우리가 의로워져서 또는 또 하나님의 율법에 어느 하나 흠도 없어서가 아니라 여전히 우리는 흠이 있고 부족하고 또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의 자리에 서게 된 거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은혜를 감사함으로 고백하며 살아야 됩니다. 근데 어느 순간 이것이 나의 의로움을 내세우게 되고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 은혜가 아니라 교만이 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은 은혜로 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은혜로 해야 된다는 것은 결국 그 감사함을 잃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죠. 감사함을 잃어버린 순간 우리의 신앙은요, 결국 나를 드러내는 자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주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떡을 먼저 주시고 또 포도주 잔을 가지시고 그들에게 함께 나누어 주셨는데요. 유월절에서 가장 필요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어린 양이었습니다. 어린 양의 죽음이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피를 문에 발라야 되고 고기를 먹어야 되는데 오늘 주님께서는요, 당신이 직접 그 어린 양이 되어지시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다라는 거죠. 유월절 마지막 식사에서 가장 중요한 어린 양을 대신하여 자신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게 된다라는 것. 오늘도 우리가 그 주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고 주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 순서를 보게 되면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아멘.
이 떡은 이제 누룩이 없는 무교병입니다. 그 떡을 이제 출애굽했던 그 시기를 기억하면서 먹게 하셨는데 떡을 먹음으로 인하여 떡이 그들 안에 들어가게 되죠. 근데 주님의 몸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의 몸을 먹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먹으라는 것은 먹고 배부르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겁니다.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사건이 되어져야 됩니다. 우리가 성만찬 예식을 행할 때 주님이 주신 떡을 먹음으로 인해서 떡이 맛이 있다, 떡을 먹어서 배부르다, 이것이 아니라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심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되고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사건으로 우리가 고백해야 된다라는 거죠. 오늘도 우리가 주님이 내 안에 계심을 확신하고 또한 그에 합당하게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교회 왔다고 해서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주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인하여 내가 주님이 기뻐하실 일들을 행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포도나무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나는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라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나무와 하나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포도나무 되신, 참 포도나무 되신 주님에게 붙어 있는가? 주님이 내 안에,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요, 주님의 자녀로, 주님의 제자들로 살아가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흘리시는 피라는 거죠. 주님께서 피 흘리심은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시기 위하여 그 피를 흘리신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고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유월절마다 어린 양을 잡아야 되지만 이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피 흘려주셨기에 어린 양의 피가 아니라 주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구원받음을 고백하는 이들에게 새로운 은혜를 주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살게 하셨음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야 되고 그 은혜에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5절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는 마시지 않겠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죽음의 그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주님께는 마지막 죽음의 그날이지만 우리에게는 구원의 문이 열려지는 날이었죠. 27절 보면, 26절 보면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그러셔요. 바로 직전까지 주님과 함께 유월절 식사에 함께했던 이들이 주님을 버리고 떠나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셔요. 29절에 베드로가 말합니다. 다 버릴지라도 나는 안 그렇습니다 라고 말해요. 다 버려도 예수님, 나는 절대 주님 버리지 않습니다 라고 말을 하죠. 주님께서 30절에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다른 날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 이 밤이죠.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러셔요.
베드로가 어떻게 됩니까? 실제 그랬습니다. 닭이 두 번 울기 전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하고 저주하는 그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았지 않습니까? 31절에 주님의 이 말씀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말합니다. 힘있게 말합니다. 힘있게 말하죠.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요. 호언장담을 합니다. 예수님, 내가 죽으면 죽었지 어떻게 예수님을 부인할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런 베드로가, 수제자 베드로가 주님 앞에서 나는 예수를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하고 저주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연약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큰 소리 쳐도요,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 연약한 나를 주님 다시 붙잡아 주시고 약한 나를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 의지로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임재하셔야 되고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연약했던 베드로, 또 함께 외쳤던 제자들 다 주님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이들은 변화되었지 않습니까? 이들은요, 목숨 걸고 주님을 전하는 사도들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나를 너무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없이 연약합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되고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야 됩니다. 오늘도 이 하루가 내 힘을 의지하면 반드시 넘어집니다. 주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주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의 연약함을 덮어주시고 오직 주님의 영광만 드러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 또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유월절 식사의 자리에 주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그곳에는 은30에 주님을 팔아넘길 가룟 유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식사를 나눴지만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할 베드로를 비롯한, 그리고 뿔뿔이 도망칠 제자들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런 연약한 이들을 앞에 두고 주님은 자신의 몸과 피를 함께 먹고 마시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십자가를 향하여 묵묵히 나아가고 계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그 은혜 앞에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은혜의 감사함은 잃어버리고 나의 의로움을 주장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주님, 아버지,
주님, 오늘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십자가 앞에 겸손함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십자가가 아니면 우리가 구원받지 못함을 또한 고백하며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그 은혜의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의 모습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수제자 베드로도 주님을 떠나지 않겠다고 버리지 않겠다고 큰 소리 쳤습니다. 나머지 제자들도 똑같이 외쳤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말은 헛된 말이 되고 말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렇게 연약함을 오늘도 고백합니다.
아버지, 아멘,
성령님, 우리 안에 임재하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사 언제나 주님 앞에 나아가며 충성된 믿음의 일꾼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이 거룩하고 복된 날 주님 앞에 나아가 참된 예배자들이 되게 하시고 주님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충성하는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주님의 몸된 우리 생극감리교회가 오늘도 이 땅의 빛이 되게 하시고 영혼을 살리는 구원의 방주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깨어 기도드리는 성도들을 주님 능력의 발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날마다 날마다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세상의 것들과 하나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과 하나됨을 지켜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 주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고백하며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